베드로후서 3장 18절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오직 은혜면에서 성장하고 우리 주 곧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면에서 성장하라. 우리가 구원을 받은 다음에는 성장하고 성장해야 하는데 은혜면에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면에서 성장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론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공부를 수없이 계속해서 공부를 해왔지만 어떤 마음으로 말씀을 공부하느냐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라고 생각하고 말씀을 읽고 공부합니다. 실망과 좌절로 고향으로 내려가는 두 제자, 하나의 이름은 글로바, 또 하나의 이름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저는 그 이름이 나와 있지 않은 제자가 저라고 생각하고 공부에 임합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동행하시며 구약 성경의 말씀, 모세 오경과 그리고 대언서를 비롯하여 모든 성경 기록들을 가지고 그리스도론, 예수님에 관한 것을 풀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의 기도에 눈이 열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았고 그 말씀을 풀어주실 때 마음이 열리고 눈이 열려서 마음이 뜨거워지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바로 저는 이 장면을 참 좋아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도 동일한 역사, 마음이 뜨거워지고 눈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글로바와 바로 나라는 것을 생각하고 여러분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이 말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지식면에서 성장하고 그리고 은혜면에서 성장하는 역사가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공부하는 이유는 단순한 신학적 지식을 갖는 것을 넘어서 성경 지식을 갖는 것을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 사역에 대한 이 올바른 이해가 우리의 신앙의 기초와 성장의 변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이미 우리가 살펴봤지만 그리스도론을 공부해야 하는 주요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공부함으로 성경 전체 메시지를 이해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본질과 확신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오실 때까지 변화와 성장 그리고 성화되어 가야 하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삶의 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기 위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론을 공부해야 됩니다. 그리스도론을 제대로 공부하면 이단들의 현혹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든든한 교리적 기초로 신앙의 뿌리를 내리고 더욱 강건하게 세워갈 수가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도 더 깊이 있는 내용 있는 모습으로 드릴 수가 있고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하신 우리 인생의 사명과 미션을 더 잘 이해하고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은 가장 뛰어난 진리를 습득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성육신 이전의 그리스도에 대한 공부입니다. 성육신 이전의 그리스도. 먼저 성육신 이전의 그리스도의 선재성이라는 제목입니다. 제목이 좀 어려운데 풀어서 설명하자면 성육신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선재성이라는 말은 주로 철학과 신학에서 쓰는 말인데 여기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정의부터 내리면 이런 말입니다. 어떤 존재의 시작이나 본질이 시공간적 사건보다 앞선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육신 이전의 그리스도의 선재성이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인간으로 탄생하시기 전에 이미 존재하고 계셨다. 선재성, 이미 존재하고 계셨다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성육신 하기 이전에 계셨다는 증거는 성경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3절을 보겠습니다. 처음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말씀이 하나님이셨더라. 바로 그분께서 처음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모든 것이 그분에 의해 만들어졌으며 만들어진 것 중에 그분 없이 만들어진 것은 하나도 없더라. 이 말씀은 예수님의 선재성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창조 이전부터 존재하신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신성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자신으로 성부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동일한 신적 존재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창조주셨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창조되신 것이 아니라 창조의 주체이십니다. 이 말씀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부와 함께 영원히 존재하시며 성부와 분리된 인격이지만 위격이지만 동등한 신성을 가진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8장 56절부터 58절에서 너희 아버지 아브라함은 나의 날 보기를 기뻐하다가 그날을 보고 즐거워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때 유대인들이 그분께 이르되 네가 아직 50세도 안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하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있기 전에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라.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성육신 이전에 존재하셨다는 증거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1장 15절부터 17절에서 그분께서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창조물의 처음 난 자이시니 이는 그분에 의해 모든 것이 창조되었기 때문이라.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그것들이 왕좌들이든 통치들이든 권력들이든 권능들이든 모든 것이 그분에 의해 창조되었고 그분을 위해 창조되었느니라. 그분께서는 모든 것보다 먼저 계시고 모든 것은 그분에 의해 존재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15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분께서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창조물의 처음 난 자이시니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잘 알아야 되는데 예수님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모든 창조물의 처음 난 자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이 말을 오해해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낳으셨다는 말로 들릴 수가 있는데 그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처음 난 자라는 말은 신약 성경이 처음 기록되었던 원어인 그리스어로 볼 때 프로토토코스라는 말입니다. 프로토토코스. 여기에 프로토는 첫 번째, 또 우선이라는 뜻이고 토코스는 태어나다, 낳다, 낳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처음 난 자라는 말인 프로토토코스는 두 가지 의미로 쓰이는데 시간적 순서를 나타내는 첫 번째 태어난 존재라는 의미이고 또 하나는 우선적 지위와 영광을 나타내는 명칭인데 여기서 처음 난 자는 두 번째 의미, 우선적 지위와 영광을 나타내는 명칭으로 사용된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시편 89편 27절에 보면은 또한 내가 그를 나의 처음 난 자로 삼아 땅의 왕들보다 더 높게 하며 라고 했는데 이 구절에서 처음 난 자는 시간적으로 첫 번째가 아니라 왕으로서의 우월성과 주권을 가진 그런 말로 뜻하는 말로 쓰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육신 이전뿐만 아니라 창조 이전에 계셨던 분이시다. 이 말씀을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6, 7절에서도 그분께서는 하나님의 형체로 계심으로 하나님과 동등함을 강탈로 여기지 아니하셨으나 스스로 무명한 자가 되사 자기 위에 종의 형체를 취하시고 사람들의 모습이 되셨으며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곧 십자가로 인해 죽기까지 순종하셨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체로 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과 동일한 신성을 소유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동등하시기 때문에 자신의 신적 권리를 얼마든지 주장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하나님과 동등함을 강탈로 여기지 아니하셨다. 다시 말해서 억지로 주장하거나 소유하려고 하지 않으셨다는 말입니다. 오히려 스스로 무명한 자가 되사 종의 형체를 가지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모습이 되셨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육신 이전에도 계셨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예수님은 성육신 이전의 이 영원성에 대해서, 예수님은 성육신 이전의 영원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영원성이라는 말은 그리스도가 예수님의 탄생 전 혹은 창조 전에 존재했다는 의미일 뿐만 아니라 항상 영원히 존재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선재성이 인정되면 영원성도 받아들이게 됩니다. 선재성과 영원성은 손바닥과 손등처럼 동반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영원성을 인정한다는 것은 삼위일체론을 받아들인다는 것이고 예수님의 신성을 인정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리스도께서 성경 곳곳에 거짓말을 했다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성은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3절에 보면은 지나간 때에는 여러 시대에 다양한 방식으로 대언자들을 통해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날들에는 자신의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아들을 모든 것의 상속자로 정하셨으며 그분께서 또한 그 아들로 말미암아 세상들을 만드셨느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분 자체의 정확한 형상이시며 자신의 권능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떠받치시는 이 아들께서는 친히 우리 죄들을 정결하게 하신 뒤에 높은 곳에 계신 존엄하신 분의 오른편에 앉으셨느니라.
이 말씀에서 그분 자체의 정확한 형상이시며 라고 할 때 이 형상이라는 말, 정확한 형상이라는 말은 그리스어로 카락터라고 합니다. 카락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고대 그리스어에서 조각 도구나 인장 도구라는 뜻으로 여기 히브리서 1장 3절에서 쓰인 이 단어는 복사본이나 유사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고 정확한 표현, 그러니까 본작품이라는 거죠. 또는 본질의 본체를 반영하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질 그 자체를 드러내시는 분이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본성을 가지신 하나님 자신임을 강조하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라는 말이죠. 히브리서 1장 3절의 정확한 형상이시며 라고 할 때의 그리스어 카락터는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는 단어로서 하나님의 동등하신 분임을 드러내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성육신 이전의 영원성, 영원히 계셨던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이제 세 번째는 성육신 이전의 그리스도의 활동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 하시기 전에 활동하셨던 역사가 있습니다. 먼저 창조주로서의 활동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의 창조에 함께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3절 이미 읽었지만 처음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말씀이 하나님이셨더라. 바로 그분께서 처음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3절을 잘 보십시오. 모든 것이 그분에 의해 만들어졌으며 만들어진 것 중에 그분 없이 만들어진 것은 하나도 없더라. 여기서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다음에 골로새서 1장 16절 이는 그분에 의해 모든 것이 창조되었기 때문이라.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그것들이 왕좌들이든 통치들이든 권력들이든 권능들이든 모든 것이 그분에 의해 창조되었고 그분을 위해 창조되었느니라. 확실하죠? 히브리서 1장 2절 이 마지막 날들에는 자신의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아들을 모든 것의 상속자로 정하셨으며 그분께서 또한 그 아들로 말미암아 세상들을 만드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창조주로서 이미 성육신 이전에 활동을 하셨다 하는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주의 천사로서의 활동이 있으셨습니다. 이 말이 이제 무슨 말이냐면 출애굽기 3장 1절부터 6절에서 모세 앞에 주의 천사로 나타나셨다고 했는데 여기서의 주의 천사는 창조물인 일반 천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로서의, 하나님의 천사로서의 떨기나무 한가운데 불꽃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이 주의 천사라고 했는데 하나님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뵙기를 두려워하였으므로 자기 얼굴을 숨겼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모세 앞에 나타난 주의 천사는 하나님으로서 나타난 예수님으로 선제 활동을 하셨다고 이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창세기 16장 7절부터 13절에서 이제 하갈과 만난 주의 천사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물인 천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선제적 활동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사사기 13장에서 삼손을 낳기 전에 마노아 부부가 만난 주의 천사도 나중에는 자기들이 하나님을 봤다고 한 것으로 보아서 그 주의 천사는 예수님의 선제적 활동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이전의 선제적 활동과 영원성은 우리가 예수님을 단순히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구원자로만 보는 것을 넘어서서 그분이 단순히 한 시대의 구원자가 아니라 영원하신 창조주이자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치는 성탄 시즌에 주인공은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을 위해 낮고 천한 이 땅의 종의 형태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해 주셨습니다. 그분이 나의 구세주시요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깨달음을 통해서 그 예수님을 위하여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먼저 예배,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예배하며 경외함으로 날마다 우리가 예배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감사, 창세전부터 우리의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순종, 영원하신 주님의 뜻에 겸손히 겸손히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소망, 일시적인 세상의 문제를 초월하여, 너무 세상이 어지럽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정말 어지럽습니다. 이런 것을 초월하여 영원한 생명과 소망, 환난 전 공중에 오실 때 우리를 채워 올라가게 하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분부, 명령, 그 명령을 잊지 않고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의 선재성과 영원성은 단순히 신학적 교리가 아니라 우리의 신앙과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처럼 사실 이런 공부를 하고 나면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는 감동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 그리스도론에 관한 관심과 애정을 갖고서 더욱 집중하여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아가고 사랑하는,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왜 사랑하셨는가를 알고 깊은 관계를 맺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